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늘 내가 너를 응원할 거야. 이천이십일 년부터 월드비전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이상엽입니다. 안녕, 안녕. 최근에 결혼을 해서 네, 결혼 생활을 이제 막 시작했고, 그리고 어제 영화 촬영 다 마쳐서 네, 오늘 이렇게 좀 약간 홀가분한 마음으로 왔습니다. 작년에 제가 자립준비 청년 캠페인으로 월드비전과 함께 작업을 하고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긴장도 하긴 했는데 이게 웹진 소식지의 첫 번째 작업이라고 들어서 어우, 보이지 않으시나요? 저 지금 엄청 긴장하고 <laughs> 그래도 뭐 재밌게 촬영해서 결과 기대되기도 하고 어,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. 좀 더 많은 분들, 후원자분들을 비롯해서 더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작업을 하게 돼서 기대됩니다. 어, 제 인생에서 평생 잊혀지지 않을 가장 소중한 첫 번째 어, 활동이랑도 같은데요. 저한테는 이천십팔 년에 아프리카 부룬디에서 아이들 만났던 게 어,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고 지금도 이렇게 세-, 그때를 생각하면 어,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? 그곳에서 아이들을 만나면서 오히려 제가 더 아이들에게 위로받고 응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실제로 티비에서 봤던 느낌보다 훨씬 더 열악하고 너무 충격적이었던 그림들이었는데 아이들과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제가 더 위로를 많이 받아서 또 고맙기도 한 시간? 궁금해요. 얼마나 많이 자랐을까? 그리고 또 그곳은 또 얼마나 변했을까? 아니면 아직 많이 부족할까? 네. 제가 힘이 됐던 말이라서 어, 제가 늘 팬분들이나 친구들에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제가 인별그램에도 늘 올리는 건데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늘 내가 너를 응원할 거야. 저는 이 말이 정말 어, 지금도 이렇게 소름 돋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되거든요. 어디에 내가 무엇을 하던 어디에 있든 늘 나를 응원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거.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월드비전과 제가 늘 여러분들 편에 서서 여러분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힘든 때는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영원하지 않을 거예요. 최선을 다해서 버티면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.
제가 위로를 주러, 주기 위해서 만난 아이들에게 오히려 저는 위로와 따뜻함을 더 많이 받았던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 받았던 감동과 따뜻함을 더 많은 아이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아이들을 만나야 하지 않을까 네, 생각합니다. 자주 불러주세요, 월드비전. 결혼을 하니까 <laughs> 동반자라는 어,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듣고 접하는데, 월드비전은 저에게 그 동반자 또 다른, 또 다른 동반자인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배우를 시작하면서 꿈꿨던 또 다른 한 가지는 나에게 이런 축복이 있으니 내가 받은 이 사랑들과 따뜻함을 누군가에게 전해주고 싶다. 근데 그게 저는 아이들이었어요. 제가 아이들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 이 아이들에게 힘이 됐을 때, 그 아이들의 웃음을 봤을 때 오히려 더 제가 힘을 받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월드비전은 나에게 힘이 되면서 그리고 또 평생 함께 가고 싶은 그런 또 다른 동반자? 새롭게 이제 웹진으로 전환된 우리 월드비전의 소식지를 후원자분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분들이 편하고 가깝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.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도 배우로서 그리고 월드비전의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사랑 전하는 어, 활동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월드비전.